연방 하원이 오바마케어 개혁안 관련 예산을 모두 삭감한다는 내용의 예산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이에따라 민주, 공화당의 본격적인 충돌이 예상됩니다. 보도에 신지희 기자입니다.
공화당이 장악한 하원이 버락 오바마 대통령의 핵심 정책인 오바마케어 관련 예산을 모두 삭감하는 이천십사 회계 연도 잠정 예산안을 오늘 통과시켜 본격적인 예산 전쟁을 시작했습니다. 하원은 오늘 이 안과 함께 올해 십이월 십오일까지 연방정부가 현대 수준의 예산을 집행하도록 하는 내용의 예산안을 상정해 찬성 이백삼십 표, 반대 백팔십구 표로 가결 처리했습니다. 공화당이 가결시킨 이 예산안은 연방정부에 추가로 예산 집행할 수 있는 길을 열어 예산 부족으로 인한 정부 폐쇄를 예방하는 동시에 구천팔백육십삼억에 달하는 오바마 케어 관련 예산을 전면 삭감한다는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이에 따라 공화당 하원의원들은 오바마 대통령과 민주당이 다수인 상원을 압박하며 새해 예산안을 둘러싸고 격돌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We had a victory today uh, for the American people.
그러나 상원은 해당 예산안 표결 처리를 거부해 수정안을 하원에 다시 보낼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가운데 버락 오바마 대통령 역시 부채 한도 증액과 관련해 어떠한 협상도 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밝힌 바 있어 공화당과 민주당의 본격적인 갈등이 전망됩니다.
We know that it's not gonna make it out of the Senate. We know that even if it did, the president would veto it.
의회가 이달 말까지 예산안의 합의점을 못 찾는다면 연방정부 기관 대다수가 내달 일일부터 정부 폐쇄에 들어가게 됩니다. 엘에이 에이틴 프라임 뉴스 신지희입니다.